우리가 189주차 기도회 할 때까지 어떤 경우도 쉬지를 않았는데 지난은 추석 명절 하루 종일해서 쉬었습니다. 그런데 장복선 전도사님 모르고 나오실 뻔했다고 했는데 <laughs> 저도 그랬었습니다. 하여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추석 명절 잘 보내시게 하신 그 하나님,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자유민주주의 신앙의 자유를 통해서 오늘의 부를 누리게 하시고 세상 선교 각 나라의 사방팔방의 세계의 선교의 본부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오늘 우리 그 고린도전서 12장인가요? 우리 그 한 몸에 서로 다른 지체가 이렇게 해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또 몸인 교회를 통해서 각 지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갑니다. 오늘 최민아 간사님께서 북한 선교에 대한 그 열정이 뜨거운 나머지 정말로 저는 이제 굉장히 감사하게 좋게 느꼈는데 우리 교회 와서 직접 본인의 하는 사역과는 좀 더 다른 그 이질감 때문인지 답답했다고 하는데 앞으로 아마 이 홀리파워 이 기도회가 세계 우리가 평양 그 부흥을 시켰던 그 영적 대각성이 우리의 개신교의 강렬한 DNA인데 그 DNA가 존재할 수 없는 변질되어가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교회가, 나라가 교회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 나라가 무너져서 예배의 자유까지 지켜질 수 없는 상황에 이르를 때까지 교회가 성령이 떠난 교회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교회가 회복되어지 않으면 세계 선교가 되지 않고 북한 선교도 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러한 심각한 문제의식 가지고 출발한 것이 우리 홀리파워 기도회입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공부와 이해가 우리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번 주에 우리가 성경 말씀 읽는 요절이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이니라고 고린도후서 13장 5절이 이번 주 성경 말씀입니다. 홀리파워 구국기도회 리더 중 한 명인 저는 아주 오래 전부터 홀리파워 구국기도회의 리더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지배를 얼마나 강력하게 받고 있는지라는 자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묵상하는 고린도후서 10장 13절, 10장에서 13절 읽고 있는데요. 그 아까 말씀드린 이번 성경 구절 13장 5절은 또 다른 질문을 하게 되었고 더 깊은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 질문이 또 다른 질문으로 와닿았습니다. 우리 홀리파워의 비전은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성도, 시대를 이끌어가는 교회, 그리스도의 통치가 가정과 사회와 대한민국 전반에 미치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우리 홀리파워의 비전입니다. 그런데 정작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통칭하는 삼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만 그리스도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가 가정과 사회와 대한민국에 미치는 내 우리 홀리파워 각자가, 홀리파워 기도회가 우리들 각자가 유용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기를 바라고 또 갈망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난 추석 연휴 기간에 저는 감림산 기도원에 가기를 갈망해 마음 먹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가지 못했습니다. 홀리파워 기도회를 진행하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매주 기도회에서 채워져야 할 은혜가 우리 전도사님은 물론이지만 이 홀리파워를 이끄는 리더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요소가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내 의지와 노력도 기력도 시간이 감에 따라서 점점 쇠하여 가고 있었고, 기도 제목을 아까 말씀하신데 기도 제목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 주시는 그것을 받아서 현실적인 질문과 기도를 해낼 수 있는 것을 만들어낼지에 대해서 늘 기도문 작성하는데 막 쥐어짜듯이 기도문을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나의 이성은 날카로워졌고 감정은 조금 메말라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와중에 또 저는 순수한 마음으로 정말 혼신을 다해서 남을 돕고 있었었는데 그 일이 돌부리에 걸려서 제가 넘어져서 무릎이 깨지고 아픈 그러한 시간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와 묵상에 대한 갈망이 매우 컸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시선을 맞춰야 됨에도 불구하고 제게 현존하는 권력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 있는 권력이 있습니다. 제 와이프입니다. 거기다 와이프의 시선에 맞추고 그냥 꼼짝 못하고 그냥 와이프한테 그냥 붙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니 뭘 Holy Power 리더가 되겠습니까? 어떻든 그러나 공휴일이 끝나갈 무렵에 제 마지막 날은 내 영혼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연휴 새벽 져서 또 잠이 깨어서 일어나서 침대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했습니다. 금식을 하며 성경을 보고 또 서적을 읽으며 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성경과 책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지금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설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제가 아는 하나님 아버지가 도저히 그 열정이 제 마음에 느끼고 직접 경험하는 그 하나님을 좀 강하게 만나고 싶습니다. 제가 옛날에 방언도 했고 환상도 봤는데 왠지 이게 두려웠습니다. 막 신들린 것 같은 게 이게 지금 내가 잘못된 신에 끌려가는가 하는 생각이 들려고, 성경 말씀과 지식의 신학적 토대가 내가 토대가 안 되면 잘못하면 이 미친 신에 끌려갈 것 같아서 어느 때부턴가 저는 이 좀 은사주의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기 때문에 신학적인 학문적인 거기에 파들어간 거기에 좀 익숙해졌었습니다. 그래서 지성과 이성으로 만나는 그 하나님에 대해 많은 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성과 이성으로 만나는 그 하나님만 가지고 제가 어떻게 굶주린 사자 굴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지성과 이성에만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만 가지고 내가 어떻게 펄펄 끓는 기름 가마에 들어가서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칠 수가 있겠습니까? 골리앗보다 더 크고 강력한 성, 큰 성 바벨론 같은 오늘의 타락한 교회와 맞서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맘몬이 되어진 교회와 어떻게 싸워서 하나님의 교회로 살려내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아까 얘기했던 그 순교의 피가 우리들을 움직이게 하고 우리를 이끌어가게 하고 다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내버려서 북한 땅이고 어디를 가서든지 우리가 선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지정의라, 우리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요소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지성과 영성을, 지성을 통해서도 말씀을 통해서 신학을 통해서도 우리가 봐야 되고 영성을 통해서 감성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접근해야 돼요. 지성과 이성은 초월적인 하나님과 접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영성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성이 뒷받침 안 되면 우리가 미친 사악한 귀신에 들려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영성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성과 영성이 잘 균형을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든 이렇게 해서 지성과 영성을 갖춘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결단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제가 지성과 너무 드라이한 그 학문적 그런 것에 의존했던 제 믿음, 제게 좀 더 강력한 하나님의 영적 경험이 다시 한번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만나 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이 홀리 파워가 오늘 안고 있는 이 논리적으로 어떤 학술적으로 세상에 대한 두려움과 어려움을 어떻게 우리들의 논리와 이성만 가지고 이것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강력하게 홀리 파워 위에 미치셔야 오늘 교회가 무너져서 성경에 어긋난 태도들을 취해서 맘몬을 섬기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새로운 젊은 세대들을 무너지게 하는 그러한 동성애와 성애와에 반응하지 않는 오늘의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령과 빛이 있는 교회가 되겠습니까? 이런 교회와 이런 것을 일으켜 세워야 되는 우리 각자는 좀 더 우리가 하나님을 영적으로 깊이 모시는 그러한 작업도 기도도 병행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깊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묵상하는 중에 제 안에 오시옵소서. 제게 성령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늘의 영적 그 기름이 제게 흘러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면서 마지막 날을 보냈습니다. 우리 홀리파워가 미션과 비전을 성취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성의 성령 충만함을 이루어 우리는 우리 홀리파워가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홀리파워 안에 있음을 확증할 수 있는가 그래서 그러한 열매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홀리파워 안에 계시고 홀리파워가 하나님 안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홀리파워 안에 있음을 확증할 수 있는 열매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을 확증하는 방법은 우리들이 홀리파워의 핵심 가치인 착하고 의롭고 진실함이 우리들의 진정한 모습이어야 되겠습니다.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것이 우리들의 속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 이번 주 성경 암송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홀리파워 단톡방에 띄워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홀리파워 단톡방에 있는 그 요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아까 제가 여러분께 같이 앞에 서두에 읽었던 그겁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입니다. 여러분 지금 카톡 한번 보십시오. 그 홀리파워 단톡방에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니라. 그리고 우리 한번 다짐합시다. 우리가 착하고 의로운 존재임을 우리가 확증합시다. 우리가 말로 여러분이 함께 하면서 우리가 그 미션 내 우리가 홀리파워의 핵심 가치인 따라합니다. 나는 착하다. 다시 한번 나는 착하다. 의롭다. 진실하다. 감사합니다. 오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189주차 기도회입니다. 정말 쉬지 않고 이렇게 189주차까지 달려오게 하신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신 여러분들의 함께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려드립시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한 성경 읽기 릴레이가 현재 고린도서 10장에서 13절까지 200독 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들 읽고 계십니다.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강력한 그러한 터치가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승만 건립기념관 운동이 시작되어 지지난주에 그 기념관 재단에 모금된 게 37억이었습니다. 오늘 확인하니까 45억 원이 되었습니다.
우리 홀리파워 명의로 기부해 주시길 바라는 의미로 현재 200만 원이 들어와 있다고 200만 원이 들어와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함께 모아서 하시기를 희망하는 분들은 이렇게 또 우리 홀리파워에 말씀해 주시면은 우리 홀리파워 이름 넣고 그 개인 이름 해가지고 이승만 기념재단에 그래 모금 보낼 것입니다. 문재인 이재명 구속, 더불어민주당 해산, 민노총 해산, 전교조 해체, 대공수사권 회복을 위한 애국가 퍼레이드가 10월 7일 오후 1시 시청에서 개최됩니다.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 10월 9일 광화문 집회 많은 분들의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아마 11월 중에 미국 상원의원들이 와서 전광훈 목사님께서 했던 2019년 10월 3일에 그 위대한 그 광경을 다시 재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3년 안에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땡기겠다고 하는 그러한 부분으로 아마 11월 달에 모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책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이 우리 교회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두란노 서점에 입점되어 있으니까 많은 분들 이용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혹시 그 주보의 그 맨 뒷면을 보시면 지난주에 그보다 달라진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것이 무엇냐 하면 우리가 교리적으로 너무 훈련들이 안 돼서 도대체 크리스찬인데 크리스찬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 교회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 개혁교회가 뭔지 도대체 모르는 사람들이 즐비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교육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아주 작은 돌뿌리에도 이단에도 또 하나님 성경 말씀과 다른 세상의 어떤 공격에도 쉽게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 이것은 대요리문답 사실 제1번입니다. 앞으로 이것을 이제 계속해서 시리즈로 올릴 것입니다. 우리 오늘 제가 합동총회에다가 전화를 했었습니다. 이게 신도 개요인데요. 신도 개요는 우리 장로교의 교리를 요약해서 정리해 놓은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책을 만들어 놓은 것도 없고 별도로 공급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거를 앞으로 올리고 어쩌면 홀리파워에서 단독으로 요걸 한번 신도 개요만 정리해서 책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나눠줘서 읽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따라서 읽겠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답을 해서요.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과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함이라.
다시 한번입니다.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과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함이라.
감사합니다. 우리 홀리파워 바른청년 유튜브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표시해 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